안녕하십니까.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기존 주식 취득 방식의 외국인 투자입니다. 외국 투자가가 외국인 투자 촉진법을 적용받아서 대한민국 법인에 투자하는 방식은 편의상 아래와 같이 구분되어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주 등을 인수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기존 주식을 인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주 등을 인수하는 방식에는 법인을 신설하는 경우가 있고, 또한 기존 법인의 유상증자에 참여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어느 경우에나 자본금의 증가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등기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반면에 기존 주식을 인수할 때는 자본금의 변동은 없겠습니다. 그리고 주주 변경은 등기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등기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임원을 교체하는 경우에는 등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외국인 직접 투자를 분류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비고에서 보는 것처럼 신주를 인수하는 경우에는 greenfield investment라고 하고, 기존 주식을 인수하는 경우에는 M&A 방식의 투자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용어의 정리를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외국 투자가는 외국인 개인 또는 외국 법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 등이라는 표현은 주식회사만 인수하는 것이 아니라 유한회사를 인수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가정해서 주식 또는 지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 기존 주식 등 인수 방식에 대하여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존 주식 등을 인수하는 것은 회사와는 무관한 주주 간의 거래입니다. 주주 간의 주식 양수도 계약을 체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의결권이 있는 주식을 최소 10% 이상 취득하고 그 취득가액은 1억 원 상당 이상이 되어야 외국인 직접 투자가 되어서 외국인 투자 촉진법을 적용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시차 있는 양수도 계약을 체결하여도 무방합니다. 원래 1월에 5%를 인수하고 6월에 5%를 추가로 인수해서 전체적으로 10%가 된다면 1월에 5%를 인수하기 전에 외국인 투자 신고를 하고 6월에 5%를 마저 인수해서 전체 지분이 10%가 되는 시점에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복수의 외국 투자가가 투자하는 경우라면 각각 10% 이상 그리고 각각 1억 원 이상 투자를 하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 가장 많은 외국 투자가가 있을 수 있는 경우는 10명이 되겠습니다. 지분을 고르게 분산한다면 각각 10%를 소유할 수 있겠죠. 근데 11명이 동시에 투자를 한다면 외국인 직접 투자가 될 수가 없겠습니다. 이론적으로. 그리고 여기에서 취득가액 1억 원은 예외가 없습니다. 무조건 1억 원이 이상이 되어야 되지만 최소 보유 비율 10%는 예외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임원을 선임한다든지 계약을 체결한다든지 그런 계약을 체결하게 된다면 외국 투자가가 10% 미만 투자를 하는 경우에도 예외를 인정받아서 외국인 투자 기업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직접 투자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경우에는 투자 자체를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는 외국환 거래법을 적용받아서 비거주자의 정권 취득 신고를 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기존 주식 취득 방식의 외국인 투자 절차. 기존 주식은 구주라고도 하고 다른 말로 영어로는 outstanding stock 이렇게 부릅니다. 첫 번째 절차로서 기업 실사 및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이 있습니다. 기업 실사라고 하면 due diligence라고 하는 것으로서 인수 대상 회사에 대해서 미리 조사를 해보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것은 다 파악하더라도 실사가 필요한 이유는 혹시 장부에 없는 그런 부채, 부외 부채가 있는지 또는 진행 중인 소송이 있는지 또 고용 승계 의무에 대해서도 파악을 하여 보아야 됩니다. 법에서는 회사를 M&A 할 때 기존에 있는 직원들에 대해서 고용 승계 의무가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직원만 선택적으로 인수를 하고 나머지 직원은 해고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 실사, due diligence는 규모가 큰 회사인 경우에는 반드시 거쳐야 되고 시간도 걸리고 비용도 발생하겠지만 규모가 크지 않다든지 또는 회사가 설립된 지 얼마 되지 않은 회사라면 사실 형식적인 기업 실사만 하게 되고 비용이라든지 시간이 들어가는 그런 기업 실사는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다음은 스텝 2인데 스텝 2는 외국인 투자 신고입니다. 신고를 접수하는 곳은 수탁기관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또는 외국환은행입니다. 외국환은행은 외환 업무를 보는 은행을 외국환은행이라고 하는데 실무적으로 현재 회사 거래 주거래 은행을 선택하시면 제일 편리하겠습니다. 수탁기관이라고 하는 의미는 본래는 외국인 투자 촉진법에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신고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 업무를 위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업무를 위탁받은 기관을 수탁기관이라고 하고 수탁기관의 대표적인 곳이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와 외국환은행입니다. 신고의 주체는 외국 법인의 대표나 또는 외국인 개인이 투자할 때는 외국인 개인이 되겠습니다. 직접 출석해서 신고해야 됩니다. 온라인 신고는 불가능합니다. 신고서 양식은 외국인투자촉진법 시행규칙 별지 제1호 서식을 사용합니다. 주식 등의 취득 또는 출연 방식에 의한 외국인 투자 신고서입니다. 신고서 작성 방법을 설명드리면 뒤에 붙임 작성 샘플을 보시면 됩니다. 근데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경우에는 고민하지 마시고 신고서 접수를 받는 창구에서 문의를 하시면서 작성하셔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첨부 서류가 있는데 첨부 서류에는 국적증명서가 있습니다. 만약에 외국 투자가가 개인이면 여권 사본, 법인이면 우리나라의 법인 등기부 등본이나 사업자 등록증에 해당하는 그런 서류의 사본 같은 것이 있으면 됩니다. 중요한 내용은 법인의 상호와 주소를 확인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지분 인수 대상 회사, 한국에 있는 회사, 그 회사의 법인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사업자 등록증 사본 이런 것들을 준비하시면 되고, 만약에 대리인이 신고하는 경우에는 위임장 Power of Attorney를 첨부하여야 됩니다. 위임장 샘플도 뒤에 첨부를 하였습니다. 참고로 위임장은 특별히 정해진 양식이 없으므로 임의로 작성해도 상관없습니다만은 위임받는 업무 내용 중에 외국인 투자 신고 등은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보통 외국환 은행은 공증받은 위임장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무적으로 공증을 받지 못하고 서명만 되어 있는 그런 위임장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코트라에 가셔서 신고하면 됩니다. 코트라는 참고적으로 공증을 받지 않은 위임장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원본이 아닌 스캔 카피도 제출할 수 있고 이후 외국인 투자 기업이 정식으로 수탁기관을 은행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우선에 코트라에다 신고를 한 다음에. 투자신고서 작성 샘플입니다. 외국인투자촉진법 시행규칙 별지 제1호 서식 되어 있고 주식 등의 취득 또는 출연 방식에 의한 외국인 투자 신고서 허가신청서 있는데 신고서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허가신청서는 특별한 경우에 방위사업체의 주식을 인수한다든지 그런 경우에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외국 투자가는 외국에 있는 개인이나 외국의 법인이 되겠죠. 그래서 Infrastructure Technology LLC, 실제 있지도 않은 회사를 제가 이렇게 임의로 회사 이름을 정해봤습니다. 주소는 버지니아에 있는 회사, 페어팩스 있는 회사고 국적은 미국에 있는 회사니까 USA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전화번호를 적어줍니다. 외국인 투자 기업, 주식 등 발행기업, 한국에 있는 기업을 말하는 거죠. 그 기업의 상호, 주식회사 건강식품이고 사업자 등록번호는 이렇게 나와 있는 대로 적으면 됩니다. 주소는 서초구 헌릉로 이렇게 되어 있고 주공장 소재지, 주공장이 있다면 적어주면 됩니다. 동일한 위치에 있다면 동일하게 적어주시면 되고 7번에 하려고 하는 사업, 또 하고 있는 사업. 근데 이 경우에는 기존 주식을 취득하는 경우니까 하고 있는 사업이겠죠. 건강기능식품 제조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그럼 그 밑에 나와 있는 10797은 한국표준분류산업 코드인데 신고를 받는 기관의 담당자가 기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본금은 취득 전엔 1억 원, 취득 후 1억 원. 이 경우에는 자본금이 늘어나지 않겠죠. 기존 주식을 취득하는 경우니까요. 그리고 신고 내용에 가시면은 주식 등 양도자, 기존 주식 취득 시, 이 경우에는 기존 주식을 취득하는 경우니까 양도자를 적어줍니다. 김양도 이렇게 적고 전화번호를 적습니다. 그리고 근본 외국인 투자 금액은 1억 원이고 85,000달러 상당. 그 투자 형태는 당연히 법인이면서 기존주를 취득하는 경우입니다. 투자 목적은 회사가 새로 공장을 설립하고 그런 것이 아니죠. 유상증자를 받는 것이 아니니까 인수합병에다 체크하시면 되고, 출자 목적물은 투자 수단을 말하는 겁니다. 현금에다 체크하시고 현금 1억 원 85,000불 상당 적고, 취득할 주식의 내용, 종류는 보통주고 이 회사의 등기부 등본을 보니까 액면가액이 1주당 10,000원입니다. 10,000원 적고 1주당 취득가액 10,000원. 이것은 반드시 10,000원을 적는 것은 아니고 이 경우에는 그냥 액면가로 취득하는 경우지만 회사 사업 내용이 좋아서 회사를 넘기게 될 때는 뭐 2만 원이 될 수도 있고 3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뭐 이거는 그 계약 당사자 간에 합의하는 금액을 적으시면 됩니다. 수량은 만주가 될 테고요. 이 경우 액면총액 1억 원, 취득총액 1억 원 적으면 됩니다. 15번은 아주 특별한 방식의 외국인 투자를 하는 경우에만 적는 것이니까 무시하시고 빈칸으로 두시면 됩니다. 16번은 15번에 10번에 있는 투자 금액하고 같습니다. 이 경우에는 처음에 투자를 하는 경우에는 같고 16번은 누계 개념이 있기 때문에 동일한 투자가가 투자를 2회 이상 하게 된다면 그럴 때는 16번에는 누계 금액을 적게 되는 겁니다. 취득총액 1억 원 8만 5천 불 상당이고 100% 모두 인수하는 경우입니다. 신고인을 보시면 Infrastructure Technology LLC 회사가 인수하는 거고 이 경우에는 직접 하지 않고 변호사가 있습니다. 김대행이라는 변호사가 대리신고를 하기 때문에 전화번호도 적고 이 변호사가 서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Power of Attorney 위임장 작성 샘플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문장에 대해서 너무 구애받지 마시고 형식만 갖추면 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칸에는 수임인의 인적사항을 적습니다. 김대행이라는 변호사가 외국인 투자 신고를 대리하는 경우였기 때문에 대행 김 적고 개인 주소 그리고 개인 전화번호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경우에는 현재 외국인 투자기업으로 등록 예정인 회사, 주식회사 건강식품이 되겠죠. 그 회사를 적으시면 되고 그 밑에는 위임한 날짜 2020년 8월 1일 적으시고 여기는 위임자입니다. 실제 신고를 해야 되는데 위에 있는 수임인에게 위임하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Infrastructure Technology LLC에 좀 유명한 사람이네요. 일론 머스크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 위에다가 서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이런 위임장은 본래는 법적으로 효력을 잇기 위해서는 공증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실무적으로 외국인 투자 신고를 할 때는 공증을 받지 않아도 은행에서는 조금 예외로 합니다만 코트라에서는 위임장, 공증받지 않은 위임장도 신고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신고는 빨리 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면 처음에 코트라에 와서 신고를 하시고 나중에 외국인 투자 기업이 등록되는 시점이라든지 또는 그 전에라도 필요에 의해서 수탁기관 변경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때 거래은행으로 수탁기관을 변경하시는 것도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기존 주주에게 주식 인수 대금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외국인 투자 신고를 마치면 공식적으로 외국 투자가는 기존 주주에게 주식 인수 대금을 송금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등기입니다. 등기는 모든 경우에 하는 것이 아니라 임원 교체를 원하는 경우에 한정해서 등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물론 주주 변동은 등기사항은 아닙니다. 근데 외국인이 임원으로 취임하려는 경우에는 취임 승낙서를 준비하여야 됩니다. 보통 외국 투자가가 한국인 회사의 지분 전체를 인수하게 되면 외국에서 한 명 정도는 이렇게 임원으로 파견을 해서 임원 선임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리는 건데 이 경우에는 아포스티유 협약에 가입한 나라의 국민하고 아포스티유 협약에 가입하지 않은 나라의 국민하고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아포스티유 협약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는 apostle 이렇게 발음이 되지만 불어로 하면은 아포스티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협약인데, 국가 간의 협약인데 각자 자기 나라에서 어떤 서류를 만들게 되면 다른 나라에서는 그 서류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또 이것이 진짜로 공증을 받았는지 그런 것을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협약을 체결해서 자기 책임하에, 자기 나라 책임하에 그런 확인을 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포스티유 협약에 대해서는 별도로 좀 내용을 파악하실 필요가 있고, 여기에서는 취임 승낙서 준비에 대한 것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포스티유 협약에 가입한 나라는 취임 승낙서를 만들어서 공증을 받고 아포스티유 확인을 받아서 가지고 오면 되고, 아포스티유 협약에 가입하지 않은 나라들, 예를 들면 중국이라든지 싱가포르, 캐나다, 말레이시아 이런 나라들은 우리가 보기에는 상당히 그런 규모가 있는 나라라서 이런 협약에 당연히 가입할 것 같지만 가입하지 않은 나라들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런 나라에 있는 국민들이 외국인 투자기업의 임원으로 취임을 한다면 취임 승낙서를 만들어서 공증을 받고 협약에 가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 해당국 소재 우리나라 영사의 확인을 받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영사가 확인을 해주려고 보니까 그 나라에서 영사로서 근무를 하고 있지만 또 확인에 대해서 좀 자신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편의상 2번이 추가가 됩니다. 그 해당국의 정부의 확인을 받아오라고 해서 그 확인을 받아오면 3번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협약에 가입이 되어 있다면 2번 절차가 아포스티유 확인에 해당이 되고 그러면 3번이 필요 없을 텐데 협약에 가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런 아포스티유 확인을 받는 것이 시간이라든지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만약에 외국인 본인이 입국할 수 있다면 이런 서류들을 본국에서 이렇게 만들 필요가 없이 한국에 와서 취임 승낙서를 작성해서 공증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대표이사로 취임하는 경우라면 취임 승낙서 외에 본국의 개인 주소 증명서가 따로 필요합니다. 대표이사 개인의 주소는 등기사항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법인 등기부 등본을 보면 대표이사에 대해서는 개인 주소까지 이렇게 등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개인 주소 증명서도 당연히 공증 및 아포스티유 확인을 받아야 되고, 만약에 이 경우에도 본인이 입국이 가능하다면 운전면허증 같은 것들을 가지고 오면 운전면허증에는 주소가 있으니까요. 한국에서 주소 증빙 서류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근데 유감스럽게도 대부분의 나라의 국가가 발급하는 여권에 보면 개인 주소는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 주소를 증빙하는 것이 좀 까다로운 거죠. 그리고 참고로 미국인의 경우에는 주한 미국 대사관에서 개인 주소 증빙 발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한국인이 대표이사가 되는 경우에는 주민등록표 등본 또는 주민등록표 초본 같은 것들, 다시 말해서 주소 증빙 서류하고 개인인감 증명서, 개인인감 도장을 준비하면 외국인들처럼 이렇게 복잡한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되는 것은 당연히 아실 겁니다. 그리고 5단계에서는 대표자가 변경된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증을 변경해야 됩니다. 우리가 사업자 등록증에 보면 그 대표이사가 이렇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그거 변경해야 되겠죠. 그리고 6단계로서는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입니다. 등록은 당초 외국인 투자 신고를 하였던 곳에서 하면 됩니다. 신청서는 외국인 투자 촉진법 시행규칙 별지 제17호 서식을 사용합니다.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 신청서. 신청 주체는 외국인 투자기업의 대표입니다. 첨부 서류는 주주명부, 회사가 작성해서 법인 인감을 날인하는 거죠. 그래서 주주명부는 이번에 외국인이 100% 지분을 인수했으니까 거기에 그 외국 투자가의 이름이나 상호가 올라가고 주식 보유비율이 100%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은행이 발행한 외화 매입 증명서, 뭐 일종의 환전증명서죠. 환전증명서는 은행에서 발급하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 보면은 그것을 외화를 매입한 거기 때문에 외화 매입 증명서 이렇게 부릅니다. 이것이 있어야 실제로 돈이 들어와서 환전을 해서 기존 주주에게 전달했다는 것이 입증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신청서 작성 샘플입니다. 외국인 투자 촉진법 시행규칙 별지 제17호 서식이고 지금 이 경우에는 신규로 등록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신규 등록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외국 투자가는 상호 또는 명칭, 그래서 Infrastructure Technology LLC가 되고 국적은 USA, SPC 여부는 아니오에 체크하면 됩니다. 이거 설명하려면 굉장히 설명이 긴데 아니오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인 투자기업은 상호 또는 명칭이 있는데 이건 주식회사 건강식품이고 SPC 여부 다시 아니오에 체크하시면 되고 사업자 등록번호는 주식회사 건강식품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적으시면 되고 회사의 주소 서초구 헌릉로 7 적으시면 되고 전화번호, 팩스번호 적으시고 뭐 주공장이 있다면 주공장 주소를 다시 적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 주소 적으시고 대표 이메일 주소도 적으시면 됩니다. 신고된 사업명은 건강기능식품 제조라고 신고할 때 그렇게 적었으니까요. 10797 적으시고 자본금은 1억 원, 외국인 투자금액 비율은 1억 원이고 8만 5천 불 상당, 액면총액 100% 인수하는 것을 전제로 했으니까 100% 적으시고 등록 후 예상 규모, 고용을 얼마나 하게 되는지 5명 정도 더 고용을 하게 된다면 5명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이 고용 5명 적는 것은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 부담 없이 그냥 대충 알아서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인 투자기업 변경 등록, 지금 이 경우는 신규 등록하는 것이니까 이건 적을 일이 없을 테고 신청인란에 가시면 이때는 외국 투자가가 신청이 되는 것이 아니고 외국인 투자기업이 신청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8월 10일 적고 주식회사 건강식품 대표 박 대표 이렇게 적어서 법인 인감을 날인하거나 대표가 서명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식, 예를 들어서 외국인 투자 신고서라든지 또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 신청서 이런 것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법제처 사이트에 가신 다음에 현행법령 입력창에 외국인 투자 입력하고 검색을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 외국인 투자 촉진법 시행규칙을 볼 수 있는데 그걸 클릭하시면 그 중에서 별표 또는 서식 그걸 클릭하시면 양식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단계로 외국인 임원이 체류하려는 경우에, 한국에 장기 체류를 하는 경우에는 D8-1 법인의 투자 비자를 신청합니다. 외국인 투자와 D8 비자 신청에 대해서는 별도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